바라바에 관한 사건은 복음서의 내용 중 역사적으로 지지를 얻지 못하는 대표적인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유월절이라고 해서 죄수 하나를 놓아주는 전례가 있었다는 다른 사료를 찾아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은 오늘 본문을 바라바냐 예수냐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라바라는 이름을 우리말로 직접 번역해보자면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이름입니다. 왜 가끔 외국 영화나 다큐멘터리 보다 보면 다른 언어 문화권에서는 이름 자체가 누구의 아들인 경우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에게 신문을 당하실 때 그는 최종적으로 어떠한 질문에 의해 신성 모독으로 사형죄에 해당함을 선고받습니까? 이십육 장 육십삼 절, 예수님의 사형을 확정짓는 질문이 대제사장으로부터 주어집니다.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언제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라바, 곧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이름을 가진 이 사람의 이름이 또한 예수였다는 것입니다. 각주가 있는 성경을 가지고 계신다면 본문의 하단에 바라바라는 이름에 관하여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기록되어 있습니까? 십칠 절에 빌라도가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냐라고 할 때 그 본문에 바라바라는 이름에 관하여 하단의 각주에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바라바라 하는 예수냐. 사실 이 예수라는 이름은 이렇게 각주 처리해도 될 만한 이름이 아닙니다. 엄연한 그의 이름입니다. 결코 부수적인 이름이 아닙니다. 그래서 다른 대부분의 번역본들은 그 이름 자체를 예수 바라바 또는 바라바 예수라고 각주가 아닌 아예 본문상에 번역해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읽는 성경으로 그냥 바라바라고 읽은 이 사람은 사실 그 full name이 무엇입니까? 그냥 바라바라고 읽었는데 이 사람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지금? 아버지의 아들 예수였던 것입니다. 굉장히 의미심장하지 않습니까? 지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다고 해서 말 그대로 하나님의 아들 행세를 해서 지금 이 재판장에 와 있는데 여기서 또 다른 아버지의 아들 예수와 양자택일의 관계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 지점에서 사실 예수라는 이름은 당시 흔한 이름이었을 뿐이라고 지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마태복음을 지금까지 읽어오면서 오직 예수님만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분으로 읽어왔습니다. 당시 예수라는 이름이 흔한 이름이었다고 해도 우리가 다른 어떤 누구도 예수라는 이름이, 이름을 가진 이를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태복음에서 예수라는 이름은 그냥 요즘 많이 짓는 이름이라더라, 예수가 좋겠다, 아이를 낳으면 이름을 예수라고 해라라고 주어진 이름이 아니라 그의 사명 띠는 의미로 주어진 것임을 마태복음은 복음서를 시작하면서부터 우리에게 일러주었던 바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그냥 멋있고 이쁜 이름이니까, 요즘 흔한 이름이니까, 유행하는 이름이니까 예수라고 해라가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에는 특별한 사명이 부여되어 있던 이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면에서 볼 때 이 죄수의 이름이 예수라고 하는 것은, 그것도 아버지의 아들 예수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 사건이 그냥 훑고 넘어갈 만한 사건이 아님을 짐작하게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 즉 하나님의 아들로 행세해서 사형죄를 선고받은 예수님과 양자택일의 상황에 놓인 인물이 바라바, 즉 아버지의 아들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 존재가 예수님과 사탄이 아니라는 것을 암시합니다. 본문은 이 지점에 이르러서 너희가 따르는 분이 예수라고 하는데 도대체 너희가 따르는 예수는 그렇다면 누구냐? 라고 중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너희가 믿고 너희가 따르는 예수가 도대체 누구냐고 우리에게 중대한 질문을 던집니다. 아니, 예수인 거는 알겠는데 도대체 어떠한 예수냐라고 분명히 하라고 다시 한번 묻고 있습니다.